할렐루야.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주동화 구월 이십팔일 오늘도 시작합니다. 이 시간은 여러분 최소 시간입니다. 정말 짧은 시간인데요. 내가 너무 바빠서 하나님 잘 만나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이 시간만큼이라도 하나님을 꼭 만나시고 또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시간이 넉넉하다 하시는 분들은 사도신경, 찬송, 말씀 묵상, 기도 넉넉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 뭐 여러 가지 사정으로 또 교회를 뭐 안 나가고 쉬고 계시다든지 또 믿음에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하시고 매일 주님과 또 주님 말씀과 또 이렇게, 어, 동행하시면서 주님 말씀을 통해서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믿음이 회복되시고 또 믿음이 생기시는 귀한 은혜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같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다른 기도 제목들은요 다 뒤로 좀 밀어놓으시고 이 시간은 하나님 나를 만나 주시옵소서, 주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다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침묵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합니다. 어, 이 시간 우리 두 번 읽을 터인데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칠 장 이 절 삼 절 칠 절 말씀 읽도록 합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올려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는 백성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들을 넘겨주려고 하는데 백성이 너무 많다. 이스라엘이 내가 아닌 자기 스스로를 자랑하며 내 손이 나를 구원했다고 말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니 지금 너는 백성들의 귀에 선포하여라. 누구든 두려워 떠는 사람은 돌아서서 길르앗산으로부터 떠나라. 그러자 백성 가운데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갔고 일만 명만 남게 됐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물을 핥아 먹은 사람 삼백 명으로 내가 너희를 구원하고 미디안 사람들을 내 손에 넘겨주겠다. 다른 모든 백성들은 각각 자기가 사는 곳으로 돌려보내라. 네, 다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는 백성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들을 넘겨주려고 하는데 백성이 너무 많다. 이스라엘이 내가 아닌 자기 스스로를 자랑하며 내 손이 나를 구원했다고 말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니 지금 너는 백성들의 귀에 선포하여라. 누구든 두려워 떠는 사람은 돌아서서 길르앗산으로부터 떠나라. 그러자 백성 가운데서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갔고 만 명만 남게 됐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물을 핥아 먹은 사람 삼백 명으로 내가 너희를 구원하고 미디안 사람들을 내 손에 넘겨주겠다. 다른 모든 백성들은 각각 자기가 사는 곳으로 돌려보내라. 아멘. 네, 말씀을 정리합니다. 네, 이제 미디안 연합군과 이제 싸움이 임박했습니다. 그래서 용사들을 뽑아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했죠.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삼백 용사만, 삼백 명의 용사만 뽑게 되는, 에, 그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기 원하고요. 하나님 말씀 또 묵상하면서 하나님 주시는 그 음성을 잘 듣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는 귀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제가 말씀만 딱 이렇게 떼서 올려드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 시간이 짧아도 기도하고 말씀 보고 또 실천하고 이 과정들을 다 두는 이유는 여러분, 예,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요, 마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만 막 보고 외우고 막 내 머릿속에 말씀만 가득 채운다고요. 그게 믿음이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마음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해주셔야 되는데 우리 마음이 준비가 되지 않으면 예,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도 간절하게 정말 하나님 만나 주십시오. 하나님 깨닫게 해주십시오. 이 마음으로요, 하나님 말씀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그래야 내 생각도 내려놓게 되고 하나님 뜻을 온전히 받들 준비가 돼 있어야 하나님 뜻이 보이고 들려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예, 이 말씀을 안다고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 보려고 할 때 우리는요, 그것이 조금씩, 어, 우리가 훈련이 될 것이고 순종의 훈련이 될 것이고 결국은 정말 중요할 때 하나님 뜻대로 순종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작지만 사소하지만 꼭 적용해 보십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네, 어, 주동아, 정말 이 주동아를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그 삶을 잘 명심하시고 또 오늘도 말씀, 하나님 마음 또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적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거나 싸우려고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도해요. 열심히 기도하지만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뜻은 무엇일까? 하나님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 계속해서 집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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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아니라 기도는 해요. 그런데 결국 내가 어떤 문제 앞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는 세상적인 방식, 세상적인 생각으로 그렇게 우리가 그 문제를 대처하고 싸우려고 할 때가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없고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볼 수도 없게 되는 것인데, 오늘 기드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식을 잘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첫 번째는 두려움. 미디안 군대 앞에서 두려울 거 아닙니까? 그 두려움 앞에서 사람의 생각, 사람의 계획을 다 내려놓게 하십니다. 자, 사람의 계획, 사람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많은 용사겠죠, 그죠? 많은 군대를 동원해서 저 미디안과 싸워야 한다, 이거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다 내려놓게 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왔지만 결국 삼백의 용사만 선택하게 하시죠. 자, 두 번째로 삼백의 용사만 선택하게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 철저히 하나님을 따르라는 메시지죠. 그리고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삼백의 용사 가지고 어떻게 싸울 수 있겠습니까? 세상적인 생각으로 봤을 때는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하라고 합니다. 무엇을 얘기합니까? 삼백의 용사가 해결책이 아니라 삼백의 용사를 데리고 싸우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기대하고 소망하고, 그리고 이 일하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이신 것이죠. 결국 이렇게 하시는 이유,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명확하게 보게 하시고, 또 누가 봐도 저 삼백용사가 대단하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이구나 알 수밖에 없게끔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우리가 교만해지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많은 경우에 참 많이 교만하지 않습니까? 그죠? 뭐 교회 사역도 그래요, 여러분. 내가 젊었을 때 소실적에 참 귀한 사역들을 했을 때 막 얘기하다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라고 이야기하기보다 어떻게 해요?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사역했다. 모든 영광이 우리에게 돌아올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언제든지 그렇게 교만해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셨다는 상황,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상황을 우리가 늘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그죠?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돼요. 하나님이 시간을 주셨다면, 능력을 주셨다면 최선을 다해야죠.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하실까? 이것을 어떻게 하나님이 하기를 원하실까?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묻고 또 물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 맡길 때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놀라운 하루가 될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말씀을 적용하기 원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어떻게 살겠습니다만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꼭 실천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행동을 결단하시고, 뭐 아주 작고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요. 네, 그것을 결단하시고 오늘 또 반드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제가 늘 원을 그려드립니다. 큰 원부터 기도하겠는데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 교회, 회사, 그리고 사업체, 우리의 이웃들, 그리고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나를 위해서, 오늘 일정을 위해서, 오늘 또 반드시 말씀을 실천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끝이 나겠지만 끝이 난다고 일어나지 마시고요. 여러분 반드시 충분히 기도하시고 또 오늘 말씀 또 깊이 묵상하시고 적용하시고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